고현정의 어머니 80세로 갑작스럽게 별세, 고현정, 장례식장에서 오열하며 비명을 지르다. 배우 고현정의 어머니가 80세의 나이로 갑작스럽게 별세했습니다. 이 충격적인 소식에 연예계와 팬들이 큰 슬픔에 빠졌습니다. 고현정은 어머니 장례식장에서 비통한 마음을 감추지 못하고 오열하며 슬픔을 쏟아냈다고 전해졌습니다. 목격자에 따르면 그녀는 어머니의 관 앞에서 무릎을 꿇고 엄마, 나를 두고 어디 가세요? 라며 울부짖었고 이 모습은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. 고현정의 어머니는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큰 버팀목으로 알려져 있었으며 특히 이혼과 자녀 양육권 상실 등 어려운 시기에도 묵묵히 곁에서 그녀를 지지해온 존재였습니다. 불과 한 달 전 고현정은 어머니와 찍은 사진을 SNS에 올리며 애정을 표현하기도 했기에 이번 비보는 더욱 충격적으로 다가왔습니다. 고현정은 과거 여러 고난을 극복하며 연예계에서 다시 자리 잡았지만 어머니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그녀에게 또 다른 큰 슬픔을 남겼습니다. 장례식장에서 보인 고현정의 모습은 지금까지 대중에게 보여줬던 강인한 이미지와 달리 한없이 무너진 인간적인 모습이었고 이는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.